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양반과 기생의 사랑.
이 세상이 변하지 않는 한 도련님과 저의 끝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아하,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건 새드겠구나 했는데 조선시대의 천주교라.
만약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없다면 기꺼이 너와 함께 떨어지겠다.
이건 새드를 넘어 비극이었네요, 정말.
내가 눈 감는 순간에 마지막으로 볼 풍경은 월심이 너의 얼굴이 될 것이야.
신분의 벽에 가로막힌 이 커플에게 평등을 말하는 신하게
세상이 바뀌길 기다릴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바꿔야지.
자신이 세상을 바꿔보겠노라 다짐했던 이선이었는데 자신의 믿음에 희생양이 되어버린 월심에
복수심에 불타고 분노에 눈이 먼 난 악마가 되었다.
눈이 돌아버린 이선의 대학살이 이어지고 결국 자신까지 죽이며 엔딩이었다니.
각성했네.
당신 있는 곳에 가기 싫어서 자살했더니 이렇게 데몬으로 만들 줄이야.
인간이었을 때의 기억이 되돌아와 버렸습니다.
인간에 대한 복수심과 신의 필요가 만나 데몬이 생겨난 셈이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데몬이 되어버렸던 거였군요.
네가 만든 운명이야. 네가 저지른 일에 대한 대가지.
그리고 이백 년이 지난 후 월심의 환생 도희를 만나게 되면서
여태 우리는 능력을 잃어서 인간화가 된 줄 알았는데 이 순서가 반대였던 거야.
인간의 감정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던 거고 구원의 능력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던 거였고 말이죠.
네가 이렇게 화가 난 건 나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아니면 너의 반복될 운명이 두려워서 그러는 건가?
기억이 돌아온 구원의 머릿속은 혼잡 그 자체인데
너 없이 이미 난 불행해. 어떻게 해도 불행하다면 함께 불행하자 우리.
구원에 대한 마음이 확고한 도희에
만약 운명이라는 것이 있다면 이번엔 내가 반드시 해피엔딩으로 만들어 보이겠다.
구원은 또다시 다짐을 하는데 말이죠. 이거 이거 sad ending 냄새가, 비극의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당연히 우여곡절 끝에 이 둘이 맞이하게 될 해피한 엔딩을 예상했었는데 도도희의 불행의 원인이 데몬이라면 이건 말이 달라지잖아요. 도희의 열한 번째 생일, 운명을 달리한 도희의 부모. 계약 기간은 십 년. 이거 각이 나오는군요. 뱃속에 있던 아니면 갓 태어난 도희를 살리기 위해 도희의 부모는 데몬과 계약을 맺었던 거고, 그렇게 도희가 열한 살이 되던 해가 계약 만료일일 테니 그날 도희의 부모님은 돌아가신 거고, 아무래도 성민이 도희에게 건넨 도희 부모님의 사진을 구원이 우연히 보게 되면서 깨닫게 될 듯한데요. 자신이 바로 도희에게서 부모를 앗아간 그 장본인이라는 걸 말이죠. 그걸 알게 될 구원이 느끼게 될 죄책감에 자신을 살리기 위해 데몬과 계약을 한 부모를 알게 되었을 때 도희가 느끼게 될 죄책감에 그렇게 데몬에 의해 자신의 부모가 지옥으로 떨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도희가 느끼게 될 원망의 분노에 이걸 어떻게 뛰어넘냐고요.
만약 우리에게 운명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 피할 수 없는 운명의 틀 안에서 우리는 과연 파멸할 것인가, 아니면 구원받을 것인가.
비극일 수밖에 없는 전개로 흘러갈 모양새인데 아빠에게 학대당하던, 엄마에게 외면당하던 도경의 끝 또한 결국 비극이네요.
엄만 다 알고 있었죠. 다 알면서 눈 감았어. 나만 아니면 되니까. 엄마 대신 당한 거예요. 내가 당신 방패막이었다고.
이제 당신 차례야.
성민의 면죄부로 쓰여지고 버려진 도경이 자살을 선택하면서 도경을 향했던 그 학대가 세라에게 향하게 되고,
넌 혼날만 했어. 네가 나쁜 거야.
학대받는 아들을 외면하며 스스로 가스라이팅 해왔던 세라의 정신상태도 좋아 보이지는 않아서 모든 것들이 성민의 뜻대로 풀려가더라도 결국에는 세라가 성민을 어떻게 해버릴 것 같기도 하고, 이 집안도 결국은 총체적 비극인데 일단은 모든 게 성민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거기다 도희의 멘탈을 또다시 털려는 성민이 천숙을 도희 부모를 죽인 범인으로 몰고 가면서 도희에게서 천숙이라는 안식처를 빼앗으려 할 테고, 그 상황에서 구원은 그게 천숙이 아니라 자신이었다고 밝혀야 할 상황을 맞이할 테고, 이래저래 아무리 생각해봐도 비극입니다.